국내 미술 문화 발전에 기여해온 금강미술대전이 올해 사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동안 발굴해온 작가와 작품들을 한자리에 모아 초대작가 특별전을 마련했는데요. 금강미술대전 초대작가 특별전에서 현대미술의 흐름을 만나봅니다. 들판에 무수하게 핀 민들레를 그리며 강인한 생명력을 표현하는 화가가 있습니다. 붓질이 반복되고 겹쳐질 때마다 그 노란 에너지가 삶 속에서 번져가길 희망하는데요. 문희 화가의 아홉 번째 개인전을 미리 만나봅니다. 공주 동학사 가는 길목에서 올가을 주목할 만한 미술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금강미술대전 초대작가 특별전인데요. 천구백팔십오 년에 시작해 벌써 사십 주년을 맞은 금강미술대전. 이번 초대전에서는 역대 대상 수상작과 초대작가 작품들을 전시합니다. 사십 년 동안 꾸준히 국내 미술 발전에 이바지해온 금강미술대전. 매년 전국 공모를 통해 수준 높은 작품들을 발표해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엔 아트앤미디어 대전으로 이름을 바꾸고 미술 문화의 영역과 품격을 계속 확장해왔죠. 이번 초대전은 대전문화방송 창사 육십 주년을 맞아 공주시와 공동으로 마련했는데요. 독창적이면서도 개성 넘치는 마흔여섯 점의 작품들을 한자리에서 전시합니다. 금강미술대전 사십 년의 시간을 돌아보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이천이십사 금강미술대전 초대작가 특별전의 작품 구성은 역대 대상 수상 작가들 작품 스물일곱 점과 초대작가 작품 열아홉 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좀 눈여겨볼 작품이 한 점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도성욱 작가의 작품입니다. 이 작가는 이천이십사 년도 혜성같이 등장해서 해외에서도 유망한 작가로 기대를 많이 받던 작가였습니다. 이천십이 년경 교통사고를 당해서 반신불수가 돼서 오랜 투병을 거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경에 재활에 성공해서 손으로 그리지 못하고 손목으로 붓을 다시 잡고 그림을 그려서 재기한 작가입니다. 이 작가의 이천사 년도 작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유망 작가를 발굴하며 젊은 예술가들의 산실이 되어온 금강미술대전. 현재 국내외에서 왕성하게 활동 중인 중견 작가들의 초기 작품을 직접 만나는 기회이기도 한데요. 세심한 붓끝으로 공들여 피워낸 예술가들의 열정과 꿈이 작품에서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대상을 수상했던 작품, 이종필 교수의 향수입니다. 버리고 비울 줄 아는 한국화의 아름다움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작품인데요. 채색을 하지 않고 농담으로만 원근감을 표현한 정통 산수화입니다. 삼십여 년이 지난 지금 그는 어떤 작품을 그리고 있을까요? 강의가 없는 날이면 논산에 있는 작업실에서 화선지를 펼칩니다. 그동안 섬세한 진경산수화를 꾸준히 발표해온 이종필 교수. 스승인 조평위 명예교수의 가르침대로 자연의 미세한 움직임을 화폭에 담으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일단은 산수화를 제가 저기 조평희 교수님 그림을 따라 그리면서 어, 자연을 좋아하게 됐고, 구도라든가 아니면은 크게 보는 어떤 자연을 크게 보는 어떤 시점이라든가 뭐, 어, 또 힘차게 그리는 때에는 힘차게 그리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았고, 방학 때나 이럴 때는 교수님하고 같이 다니면서 사생하는 것도 배우고, 또 자연을 보는 어떤 관점, 시점, 또 대상에 대한 모든 자연에 대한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그런 혜안을 조평희 교수님을 통해서 제가 배우게 됐죠.
대전의 한 대학에서 제자들을 키워내고 있는 이종필 교수. 삼십여 년 동안 다수의 개인전과 그룹전, 초대전에 참여하면서 자신만의 작품 세계를 탄탄히 다져왔습니다. 금강미술대전 대상 수상작가로서 자신만의 화풍을 세우는 데 몰입해왔는데요. 그의 진경산수화는 더 부드럽고 깊어진 시간을 섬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금강미술대전이 나를 화가로 만들어줬었던 그런 가장 초석이 되었던 그런 사건이지 않았나. 대상을 받고 나서는 이제 좀, 아, 아, 더 열심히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 많이, 에, 다작을 해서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더 많이 보여줘야 되겠다. 그런 차원으로 봤을 때는 더 용기를 내서 그림을 더 열심히 그리고 많이 그리고 또 사람들한테 좀 겸손해지려고 노력을 하고 그런 계기가 됐고, 더 정신적으로, 어, 작가적 어떤 예술적 그런 성향에 대한 사상적인 공부를 더 깊이 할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 한국화를 더 많이 알리고 미술의 문턱을 낮추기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는 이종필 교수. 금강미술대전에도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역을 대표하는 미술 등용문으로서 디딤돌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예술인들을 위해서 미술인들에 대한 그런, 어, 등용문이라고 할 수 있는, 또, 어, 순수하고 정직하게 평가를 했던 그런 금강미술대전이었기 때문에, 어, 이런, 음, 공모전이 전 계속적으로 지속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고, 또 그동안 지금까지 이렇게 해오신 모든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축하를 드리고, 정말로 수준급, 정말 대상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좋은 작품들이 다 전시가 돼 있기 때문에 시간 내서라도 일부러라도 꼭 와서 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세종시의 한 작업실로 가볼까요? 낙엽이 떨어지는 계절이지만 문희 화가의 작업실에는 노란 민들레가 활짝 피었습니다. 들판 어디든 피어나는 민들레. 평범한 풀이 가지고 있는 힘을 한지 위에 그리고 있는데요. 노란 빛깔 속에 담긴 힘과 에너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월에서 한 유월 사이 되면 민들레가 아파트 화단이나 금강변이나 만개가 되거든요. 그러면 그 노란색 꽃을 보다 보면 전체 하늘이 노래질 정도로 전체가 노란빛으로 물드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생기 있는 기운을 나만 느끼는 게 아니라 작품으로 표현해서 전달해주면 어떨까 해서 그런 작품을 그리게 됐습니다.
강인한 생명력으로 쉼없이 피어나는 민들레. 선명하면서도 주변을 밝게 물들이는 에너지를 화폭에 담고 있는데요. 분채와 석채를 이용해 붓질을 반복하며 겹쳐지고 쌓여가는 시간을 표현합니다. 노란색 특유의 따뜻하면서도 부드러운 이미지가 잘 부각되도록 고심하고 있죠.
저는 딱 그 사진처럼 찍은 그런 민들레를 그리기보다 그런 색의 에너지나 그런 느낌을 음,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 자연의 이미지라든가 그런 걸 켜켜이 그 담채로 색을 쌓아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면적인 그림이지만 그 안에서 약간 움직이는 듯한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이번 아홉 번째 개인전의 주제는 자연이 번지다입니다. 작은 잡초가 모여 큰 숲이 되듯 밝은 에너지가 계속 번져가기를 소망하고 있는데요. 느린 걸음으로 주변을 돌아봤을 때 다시 발견하는 일상의 고마움을 화폭 가득 담고 있습니다.
평범하게 생각했던 일상에서 소중한 걸 발견했으면 좋겠고요. 이번 전시를 통해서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그런 소프트한 느낌도 느끼고 멀리서 봤을 때의 이게 담백하고 번지듯한 느낌으로 조금 마음의 힐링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한 번씩 꺼내보는 행복한 추억처럼 문희 작가의 노란 민들레는 비타민이 되어 우리 일상을 촉촉하게 해줄 겁니다. 그녀의 아홉 번째 개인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